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은 천수의 사쿠나입니다. 가보도록 하죠. 사쿠나님, 새로운 농사를 발견했사옵니다. 이것에는 벼의 양을 늘리는 육성법이 기록되어 있사옵니다. 양이라 벼의 양을 늘린다. 이것은 곧 공주님의 생명을 늘리는 육성법이라고도 할 수 있지요. 벼의 양을 키우면 내가 오니들과 싸울 때 잘 쓰러지지 않게 되는 건가? 그럼 농사를 믿고 한번 해볼까? 어디 보자. 그러면은 아이템에 모든 전리품에 뭐야, 없는데? 양여름. 필수까지는 수비를 적당량 준다. 한여름에 중간 낙수를 한다. 필수 뒤에는 어필을. 아니요. 뭔 뜻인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해야지. 예. 200!
Let's give it a try, shall we?
그리고 와, 이렇게 했는데 80개밖에 못 썼어?
I'm not finished yet? Aww.
어? 뭐야. 와, 두 개씩 심는다. 와. 아, 그래가지고 부부 심기구나. 와, 사기인데? 셋, 넷, 다섯 개 딱.
손에 들고 하나, 둘, 서이, 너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다, 열넷.
This is tiring.
와, 200개 되니까 이렇게 힘들어? 하나, 둘, 셋, 넷.
Is this okay?
됐다, 끝! 딱 적당.
Oh, Sakuna, you really outdone yourself this time.
6시간.
I'll let some water into the field.
물 넣고, 꺼내고, 조사. 잠깐만, 잠깐. 이것만 안 넣고, 요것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? 확정. 토지를 추가할 수 있어? 아니야, 이게 제일 낫다.
I filled it to the brim with water.
요 정도면 된 것 같은데. 이제 6시간 시기를 반복한다. 퇴비가 완성되면은 바로 비료 뿌리기고, 시작 좀. 휴식 끝. 물이 많이 떨어졌네.
I'll let some water into the field.
아, 이 잡초 같은 게 너무 섞여가지고 안 보인다. 됐다.
I filled it with some water.
내리고.
So soft.
귀엽다. 역시 개가 제일 귀엽다니까. 휴식 끝. 어디 보자. 뭐 대충 된 것 같으니까.
There, there.
예. 귀엽다니까. 얘다 얘. 뽑고.
벼 만들 때는 이게 가장 좋더라고요. 물이 없지. 이럴 때는 물을 딱
I'll let some water into the field.
요 정도가 오케이, 적당.
I filled it with some water.
또 쉬고 2세 보내기력 이게 보자. 빼주고 이제 요게 가장 적절하죠. 이제 여기서 다시 또 시간 보내기 휴식 끝 해주면 또 생기죠. 이것도 다 빼주고 대충 이 정도면 될 것 같죠? 다시 쉬기. 또 자고 어디 보자. 적당하네. 오케이, 벼가 잘 성장했구만. 적당하고 또 쉬고 나봉. 와, 이제 많아지면은 이거 헷갈려가지고 못할 수도 있겠다. 다시 쉬어. 쉬는 게 방법이다. 와, 제발 좀 끝나라.
I'll let some water. I filled it to the brim with water.
됐다. 쉬어. 또 쉬고. <laughs> 계속 쉬어야지. 개꿀잼. 얼른 얼른. 헤헤헤. 쉬기만 하면 따봉이지.
So soft.
계속 쉬자. 언젠간 될 테지. 한 번만 더 쉬어.
I'll let some water into the field.
언제 되려나.
I filled it to the brim with water.
됐으면 좋겠는데. 다시 6시간 보내고. 아, 아직도 안 됐네. 가지고. 오케이! 자, 오늘 이렇게 천수의 사쿠나히메 해봤고요. 지금까지 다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